수법이잖아. 불금에 놀다 와야지. 어딜 가? 어딜 가? 나리야? 아이 그래. 그냥 놀아도 돼요, 여러분. 놀아도 돼. 응. 어차피 부키랑 노는 게 제일 좋을 텐데 뭐.
나랑 놀자.
괜찮아. 괜찮아? 구라야, 안 괜찮아. 재미없게 놀아 그러면 대신. 사실 별로 안 괜찮은 것 같아요. 괜찮은 척 하려고 했는데 그렇게 막 크게 괜찮은 건 아닌 것 같아가지고 그냥 재미없게 놀면 될 것 같.
이순이는 부키 다시 보고 있을.
놀지 마. 놀지 마. 너도 그냥 조용히 쉬어. 아니 근데 놀아도 돼. 방탕하게 놀아도 됨? 너 뒤질래? 너 방탕!
그냥 부키가 맨날 오면 안 돼.
방탕! 괜찮아. 나 여신이야.
왜 질투 안 하고 놓아주는 거야?
오히려 보내주니까 뭔가 불안해.
말이야.
오케이, 칼바람에서 이쁜 서포 끼고 사이온 드라이브 갈게요.
놀지 마.